자, 오늘 말씀은 어떻게 열매를 맺느냐, 그리고 과연 열매 맺는 것은 무엇이냐. 여러분이 봤을 때 열매를 맺는 삶은 뭐 같아요? 본 적 있어요? 아니면 여러분이 경험한 적 있어요? 오늘 히브리서 11장 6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앞에 and가 나오거든요. 바로 이 and가 나오기 전에 무슨 내용이 나오는지 아는 분, 힌트를 주자면 이 앞에 나오는 사람이 열매를 맺었는데 그 열매가 하나님 보기에 너무 열매가 튼실하고 너무 좋아서 please God 했대요. 하나님이 너무 기뻐했대요. 그러면서 and 하고 without faith it is impossible to please God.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너무너무 기쁘게 했어요. 무엇으로? 믿음으로. 그 다음에 and 하고 이 절이 시작되거든요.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겠죠? 헷갈릴 거예요. 왜냐하면 히브리서 11장에는 <laughs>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믿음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을 다 기쁘다고 했는데 특별히 이 사람을 하나님이 내가 너의 믿음으로 인해 내가 너 때문에 너무 기뻐. 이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했어요. 믿음으로. 그런데 믿음으로 기쁘게 한 사람들이 성경에 많이 나오는데 왜 하필 이 사람이냐? 이 사람은 하나님과 늘 동행했어요. 누구예요? 에녹이죠. 중요한 건 하나님과 늘 동행한 것을 하나님이 믿음으로 본 거예요. supernatural하고 대단한 일을 해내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늘 동행했던 에녹은 하나님이 너무 기뻐해서 어떻게 했어요? 얼마나 하나님이 기뻤으면 너 나랑 가자. 그리고 그냥 데려가 버렸어요. 그러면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어 라고 합니다. 에녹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러니까 믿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에요. 동행이라는 말은 동, 같이, 행, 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이 그냥 사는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같은 뜻을 가지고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십자가를 져주고 대신 죽어지는 삶을 살았거든요. 그런데 그 삶을 예수님과 함께 같은 마음을 가지고 나도 죽어줘야지. 나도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도, 나를 배반하는 사람에게도, 나에게 칼을 들이대는 사람에게도 나는 다가가야지. 예수님과 같이 하면서 닮아가는 것, 그게 동행이에요. 쉬운 일은 아닌 겁니다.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동행에는 믿음이라는 게 필요한 거예요. 이 믿음은 어디로부터 오냐면 하나님이 주셔요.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거예요. 에녹이 잘한 건 하나님, 제가 믿음이 없이는 도저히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네요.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것들을 더 경험합니다. 그래서 더 구하고 하나님께 더 받은 에녹이에요.
이 믿음이 뭐냐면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것, 이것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것을 믿는 거예요. 참 쉽죠? 자, 첫 번째 믿음, God exists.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믿는 것. 사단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아요. 그리고 세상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은연중에 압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걸 믿는 것. 이 모든 게 하나님이 창조했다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믿어지세요? 인류의 대부분은 믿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창조했다, 이 세상을, 그리고 나를, 너를 지금 그리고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 우리의 삶을 컨트롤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신다, 이걸 믿는다는 것은 삶 전체가 바뀌는 일이죠. 우리 삶의 시작부터 끝이 전부 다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거거든요. 이걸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내 힘으로 도저히 이 죄 가운데서 살아가지 못하다는 걸 아니까 예수님을 보내주셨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죄를 깨끗하게 해주셨구나. 그래서 나는 이제 더 이상은 이 죄 가운데 속해 있지 않구나. 나는 이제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 때문에 사는 거구나. 그렇기 때문에 모든 죄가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는 과감히 물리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으니까. 이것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이 살아계심, 하나님이 exist 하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다 믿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다 믿으세요? 여러분을 더럽게 하는 그런 유혹과 죄 가운데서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 안에 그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있는 삶을 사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하고는 너무나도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 시간의 주체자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내 시간은 정해진 24시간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시간만큼인 거예요. 하나님이 시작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끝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24시간 안에 뭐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렇게 내가 만들어 놓은 시간 안에 여러분을 가두지 마세요. 10대에는 뭐 해야 되고 20대에는 뭐 해야 되고 30대 이런 시간의 흐름 속에 여러분을 가두지 마세요. 성경에도 수없이 많이 하나님이 이 시간을 통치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젊은 모세를, 능력이 많은 시절에 모세를 데려다가 일을 하신 게 아니었어요. 광야에서 다른 족속과 함께 다 예전 습관들을 잊어버리게 하시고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80이 돼서야 불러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시는 것을 우리는 봤죠. 그러니까 나의 때에 나의 시간에 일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방법대로 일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통치예요. 그래서 여러분 공부할 때, 일할 때 I don't have enough time, only 24 hours allowed me가 아닌 거예요. 믿음은 우리가 아는 대로 이해되는 대로 믿어지는 게 아닌 거예요. 이 세상이 다 이해되면 믿죠. 보이면 믿죠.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한테 하나님을 보여봐 라고 했을 때 여러분 딱 보여줄 수 있는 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성경을 보여준다고 믿던가요?
여러분, 이 믿어진다는 것은요, 보여서 믿는 게 아닌 거예요. 알아서 믿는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먼저 믿으면 그 다음에 알게 된다고 합니다. 믿으면 그 다음에 이해되고 믿으면 그 다음에 알게 된다라고 해요. 이 세상과는 전혀 반대되는 얘기를 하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냥 맹목적으로 믿는 거, 그냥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믿는 거, 하나님은 그걸 믿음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내 마음에 뭔가 확신이 있어, 이거 같아, 이런 걸 믿음이라고 하지 않아요. 우리 아까 믿음의 사람 얘기했을 때 다윗 얘기했죠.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 그저 맹목적으로 너는 오늘 죽었어, 너는 내가 오늘 내가 너 이제 물리친다, 아니면 감정이 막 폭발을 해가지고서는 가만히 두지 않겠어 이러면서 막 나아간 게 아니에요. 분명히 다윗은 소리치면서 나갔는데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더럽히는 너에게 너는 칼과 창으로 내게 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막 자기의 그 기세로 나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이기게 하실 거라는 것을 믿음으로 갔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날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왕인 사울도 알았고 전장에 나와 있는 모든 군인이 다 알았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전쟁을 같이 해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신 것을 이미 경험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크고 무서운 골리앗 앞에서 이 믿음이 수축되고 작아지고 사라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눈 앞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갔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던 거예요. 대부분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은 믿음을 사라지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눈으로 보고 또 이해되는 것들에 대해서 조심하세요. 함부로 보지 말고 함부로 판단하지 마세요. 그것은 여러분의 믿음을 사라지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고 듣기 전에 여러분 먼저 믿음을 가져야겠죠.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 삶에 많은 능력을 베푸십니다. 근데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이 왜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믿음을 요구하고 그 믿음을 통해서 이런 기적들을 일으키고 싶어 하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게끔, 하나님을 경외하게끔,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에녹처럼 더더욱 하나님을 더 찾게끔, 우리와 더 가까워지고 싶어서 하나님은 이런 supernatural한 일들을 우리 삶에서 많이 많이 역사하시기를 원하세요. 그걸 위해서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열방으로 하여금 많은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한 것을 알게 하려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통치하시는구나, 하나님이 강한 분이시구나, 이것을 알게 하려고 이런 기적들을 베푸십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 나타났던 모든 기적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면서 홍해를 가르시고 이집트에서 끌어내실 때 기적들을 이루시고 이 모든 일을 하신 이유가 바로 여호와의 손이 강한 것을 이 모든 사람으로 다 알게 하려고, 그리고 너희 백성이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알게 하려고 이런 기적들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일에 얼마나 열심히겠어요. 그래서 supernatural is nature in Jesus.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이런 기적들이 우리 삶에 일어나는 것은 너무 당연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기 원하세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이런 일은 우리에게 자주 일어나야 되는 일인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진짜 믿으세요? 하나님이 통치한다는 걸 믿으세요? 여러분의 삶을 아주 세밀히 개입하신다는 것을 믿으세요? 어떤 교단에서는 하나님이 너네 삶에 그렇게 깊이 관여는 하지 않으셔. 그런 교단들이 꽤 많이 있어요. 아니요. 하나님은 통치하실 때 아주 세밀하신 것까지도 다 간섭하세요. 다 개입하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나를 서포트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나에게 개입하시는데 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개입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내 삶에 그것과 맞지 않는 것들이 있을 때, 잘못된 것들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고치시고 내려놓게 하시고 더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 주시지요. 그래야 우리가 믿음이라는 걸 가질 수 있으니까 그래요. 그러지 않으면 계속 우리는 내가 본 것들, 내가 이해되는 것들 속에서 갇혀서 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리 삶에 계속해서 세밀하게 개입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면, 그것을 믿는다면요, 우리는 다윗처럼 골리앗에게 소리치면서 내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가 예수를 믿는 것에 있어서 방해하는 것들, 그게 아무리 클지라도, 그게 세상의 성공이고 가정의 핍박이고 그것이 나를 유혹하는 내 눈으로 보이는 것들일지라도 내가 넘어갈 수 없는 너무 큰 산, 나의 게으름 또는 나의 욕구, 나의 욕심일지라도 그것을 향해서 만군의 여호와가 내 삶을 통치하고 있어 라고 선포할 수 있어야 돼요. 불안함, 우울함, 외로움 향해서도 만군의 여호와가 내 삶을 통치하고 계셔 라고 우리는 선포하고 무너뜨릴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삶의 승리는 믿음에 의해서만 가능해요. 이 이야기는 성경의 시작부터 끝까지 가득합니다. 우리 삶 속에는 수많은 기적들과 승리가 가득해야 돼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동행한다면 당연한 이야기예요. 이것은 오로지 믿음으로만 가능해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성경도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사는 그 라이프스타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관계를 통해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계속해서 그 삶을 통해 이루세요. 그걸 보고 세상 사람들은 그 하나님 나도 믿고 싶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당신은 뭔데 그 성경에 나오는 말씀을 그대로 따라 사는지, 그게 이루어질 거라고 믿는지, 그런 바보 같은 삶을 왜 사는지라고 세상 사람들이 묻는다면 여러분은 잘 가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이 이 일들을 이루실 것을 믿기 때문에 나는 이 말씀대로 살아. 그게 미련해 보일지라도, 그게 느려도 답답해 보일지라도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는 삶이거든요. 그런데 그 삶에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그리고 그 역사를 보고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아오는 거예요. 나도 그 말씀 듣고 싶어. 나도 그런 약속 받고 싶어. 나도 그런 성경 읽고 싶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계세요? 이 오픈 처치에 대해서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가족에 대한 어떤 믿음이 있으세요? 여러분의 개인의 삶에는 어떤 믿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하나님의 뜻을 나눠주시고 여러분한테 약속해 주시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것이 믿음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너무 중요하죠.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아닐 때가 대부분이에요. 왜요? 우리가 우리 눈으로 보고 우리가 상상하는 것들은 다 내 안에서 나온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로 우리한테 제시하시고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방법을 우리한테 제시하고 이끌어 가세요. 그래서 대부분 여러분 기도했을 때 하나님 말도 안 돼요. 하나님 저 그거 못해요. 이런 게 여러분 대부분 다 맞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보다 앞서가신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이 앞서가지 않으면 믿음은 시작되지조차 않아요. 그 말은 하나님이 앞서가셔서 먼저 그 지금 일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보이지 않아도 우리는 하나님한테 순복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오늘 말씀에서 그가 계시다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은 상을 주세요. God rewards those who earnestly, sincerely seek Him. 필요할 때 요구하고가 아니라 항상 아주 earnestly, 열심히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대요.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한테 믿음을 요구하실 때 우리의 경험, 우리의 지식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일하실 때도 있지만 초자연적인 supernatural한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내 경험이나 내 지식이나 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신뢰하기를 요구하실 때가 있어요. 왜 이러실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강해지고 자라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가까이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믿음의 훈련을 시키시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해서 찾으시는데 우리가 내 자리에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노력으로 하나님을 막 찾아라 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열성으로 우리를 지금 찾고 계세요. 우리에게 더 가까이 오시길 원하세요. 동행하길 원하세요. 그만큼 우리도 하나님을 열심히 찾는 거예요. 믿음에 많은 열매를 맺은 아브라함한테는 하나님이 어떤 믿음을 요구하셨어요? 내가 살아온 familiar한 곳, 편안한 곳, 이런 곳을 떠나라고 해가지고 그것을 나온 것부터가 믿음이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간 거죠. 그 다음에 아브라함한테 또 수많은 별을 보여주면서 내가 저렇게 많은 자식을 너에게 줄게 하고 약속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는 이삭을 드리는 훈련을 시키면서 하나님의 깊은 뜻, 그 십자가 독생자를 내어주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쉐어해요. 하나님이 이렇게 믿음의 훈련을 계속해서 시키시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그 깊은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나눠주세요. 이게 바로 동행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것, 그것을 먼저 믿음으로 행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점점 동행해 가는 삶은요, 더더욱 보이지 않는 일들을 해야 하는 일이고요. 계속해서 우리에게 훈련해 주시면서 더더욱 챌린지 하시는 일들은 나보다 앞서가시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게끔 하시는 그런 일들을 우리 삶에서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supernatural하고 계속해서 놀라운 일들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한테는 너무 당연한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특별한 것을 소망하게 해요. 그리고 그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지치지 않고 계속 기도하고 기다리려면 우리에게는 믿음이 필요해요. 제가요, 이런 계획을 세웠거든요. 차질 없이 진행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모든 일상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내가 상상하지 못한 일일지라도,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일일지라도 하나님이 하신다면 그 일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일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니까요. 세상을 바꾸고 막 민족을 끌고 나가고 막 이런 대단한 것부터가 아니라 별거 아닌 작은 일 하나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 하루 너의 시간을 하나님한테 맡겨. 이렇게 작은 것 하나부터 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 하루 금식하면서 하나님을 찾고 기도해. 그럼 그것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삶에 작은 거 하나 내려놓는 거를 정말 힘들어해요. 내려놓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작은 것 하나, 내가 이걸 드리고 나면 나는 죽을 것 같거든. 미래가 보이지 않거든. 하지만 하나님은 그 작은 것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을 우리 삶에 보여주실 것이에요.
이러면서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워가요. 훈련 받아갑니다. 하나님과 동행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져 있을 거예요. 열매를 분명히 맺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는 꼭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돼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져 갈 때 우리 안에 믿음이 자라나요. 한국에 지금 9월 추석이 다가오는데 추석 때 제사를 많이 드려서 그런지 과일값이 금값입니다. 한국은 맛있고 좋게 생긴 과일은 주로 선물을 한대요. 병원에 갈 때, 집에 방문할 때 과일을 많이 사간대요. 그래서 선물용 과일이 엄청 잘 팔린답니다. 과수원은 그런 가치 있는 과일을 만들기 위해서 따로 약물을 투여한답니다. 커지게, 예쁘게 나올 수 있는 주사들을 맺힌대요. 그렇게 해서 맛있고 큰 과일들이 나온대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맺어지는 것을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저는요, 막 헌금하고 싶으니까요, 로또 되게 해주세요. 이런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대로예요. 그 방법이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것을 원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굉장히 하나님 멋대로 쉽게 하실 수 있는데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하시니까, 믿음이 성장한다는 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기를 원하시니까, 에녹처럼 하나님과 깊이 동행하기를 원하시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니까 그래요. 오늘 말씀처럼 상을 받는 일이 일어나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이루실 때에 그 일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여기에 가장 큰 적은 뭐냐면 인정이라는 것이에요. 세상의 인정에는 여러분 우리가 귀를 닫아야 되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 하나님이 믿음이라고 카운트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믿음을 가지고 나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크기의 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내 눈에 보이는 나의 실력, 나의 능력, 나의 재력, 나의 건강, 이런 것들로 일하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크기의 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기적으로 채우십니다. 모든 믿음의 선진들에게 하신 것처럼 우리 삶의 믿음은 필수예요. 하나님이 바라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는 믿음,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 믿음의 삶, 이것을 배우고 그 안에서 자라나게 되는 오픈처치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